네, 안녕하십니까? 네, 추석 명절은 잘 보내셨는지요? 네, 나름대로 네, 고향 향수, 또 네, 풍요롭고 아늑한 네, 가족 모임, 네, 많은 선물을 준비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셨을 겁니다. 또 부모 형제 말고도 아, 이웃, 친구, 친지, 네, 주변 이웃님들에게도 뭔가 좀 선물을 챙기고 싶은 마음은 있었지 않겠습니까? 네, 그런데 또 돈이, 네, 시간도 필요했지만 돈이 생각나는 대목이겠죠. 돈이 좀 있었으면은 여기저기 좀 더 많이 챙기고 좀 분주하게 시간을 좀 일찍 해서 돌아다니고 좀 바삐 움직이고 싶은 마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네, 좋은 생각이 있는 반면에 또 이런 생각도 뭐 나쁘다기보다는 한 번쯤 닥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예, 이런 생각도 해볼 수가 있죠. 가족 모임을 하게 되면은 언젠가 있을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부모의 재산은 어떻게 분할할 것인지라는 생각도 해보게 될 것입니다. 네, 우리나라, 우리나라의 정서적인 그 이 유교사상 같은 상태에서는 예, 역사적으로 그동안 쭉 내려와 있는 것이 장자의 사회, 그러니까 장남이죠. 맨 위에 순위. 네, 그런 상태에서 군말이 없었는데 또 왜 그쪽만 주느냐 말없이 유언이 없을 때 돌아가시게 되면은 예, 유언장이 없다 보니까 네, 고소고발하고 네, 법원으로 가는 네, 그런 경우를 우리는 매스컴을 통해서 종종 보았던 게 기억이 날 것입니다. 네, 피는 물보다 진하다라고 해서 예, 형제간에 부모간에 예, 혈통에 있어서 네, 굉장히 다 나의 것을 다 주다시피 한 것이 네, 피는 물보다 진하다 이런 뜻이었는데요. 이 피보다 진한 것이 돈이다라는 것이 현실인 것 같습니다. 네, 피보다 진한 것이 돈이다. 네, 돈 때문에 우리는 싸움을 하게 되고 그 싸움이 에, 돌이킬 수 없는 생명을 앗아가는 데까지도 이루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는 매스컴에서 돈 때문에 참 많은 것을 네, 보고도 살아왔습니다.
네, 우리는 돈 때문에 형제.
아, 일전에 한보그룹이었었죠. 이제 정태 회장님 같은 경우도 그랬었고, 네, 성완종 회장님 같은 경우도 그랬었고, 네, 그 리스트 하나로 인해서 얽히고 설킨 네, 부조리 이런 걸로 인해 가지고 네, 목숨이 왔다 갔다 하면서 그런 경우를 우리는 많이 보았습니다. 그게 피보다 진한 것이 돈이다. 네, 이 돈, 돈이 문제인 것 같습니다. 이 문제를 어떻게 풀 것이냐.
네, 시험 풀, 시험 문제 풀듯이 네, 백지에 다 딱 놓고 문제를 한번 풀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문제를 잘 풀어서 하게 되면은 조금 더 윤택하게 살 수 있는 부분도 있기도 하고요. 우리말로 네, 주접기 떠는 일도 없게 되는 네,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당연히 없죠. 없, 없게 마음이, 예, 그렇습니다. 마음이. 예, 그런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형제 지간에도 보증 서는 것이 아니다. 그렇습니다. 이 돈, 형제 지간에도 보증 서는 것이 아니다. 어, 옛말에 그런 식으로 돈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또 친구 간에 있지 않습니까? 야, 친구 간에 돈 거래하면 돈 잃고 친구 잃어. 돈, 친구 간에 돈 거래하는 게 아니야. 이게, 응? 야, 차라리 그냥 줘. 그런데 누가 줍니까? 돈 빌려주고 나면은 언제 갚냐고 닥달하죠. 응? 네, 쌍시온 나면서 뭐, 뭐 하면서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생각을 한번 해보십다. 이 돈 어디 빌릴 데가 없으니까 친구가 하나 돈 빌렸는데 그 친구가 돈을 빌려주기 싫어서 음, 난 돈이 없어. 음, 없으면 당연히 못 빌려드리죠. 어, 나는 저기 그 우리 각시가 관리해. 제가 각시한테 돈을 빌려달라 했습니까? <laughs> 친구한테 돈을 빌려달라 그랬지. <laughs> 맞습니다. 각시가 돈 관리한다는데 아, 당연히 친구가 얘기니까 친구 말을 믿어야죠. 그리고 그 친구 파탄 일이 가정이었습니까? 내 스스로 해결을 해야지. 그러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내가 스스로 좀 노력을 해서 벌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모, 로또 하나 주세요. 네, 물론 내 운을 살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러나 거기에다가 조금 더 노력을 하게 되면 본전이라도 찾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본전 찾게 되면 네, 그 돈 사서 매주 네, 본전을 찾게 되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시드머니 창업자금처럼 그 목돈이 모아 모아져서 더 크게 될 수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당첨 확률도 높아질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하나 사게 되면 맞췄을 때에 다섯 개 게임을 또 주기 때문에 이게 시드머니라 해서 이렇게 목돈이 늘어난다. 그걸 가지고 말씀드렸던 것이었고요. 네, 그렇습니다. 진짜 친구 간에 나쁜 쪽으로 말씀드렸었는데 좋은 쪽으로 생각한다 그러면 내가 진짜 친구한테 밥이라도 한 끼 샀는가, 내가 먼저 사자고 밥이라도 먹자고 얘기를 했는가, 한번 내 자신도 생각을 해봐야 되겠나. 나는 가를 친구로 생각하는데 가는 나를 진짜 친구로 생각할 것인가. 나는 이런 식으로 생각을 가는 해서 생각을 했습니다. 가는 나를 어떻게 생각할 것인가. 과연 나에 대해 친구들을, 내가 생각하는 주변인들은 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 사람이 몇이나 있을까 라고 생각해 본다는 것도 이 대목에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된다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뭘 바라기 전에 내가라도 뭐야, 내가라도 먼저 한번 뭐 했, 했다는, 네, 그런 거, 마음을 주었다는, 네, 그런 게 좀 필요한, 네, 시점인 것 같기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자칫 더러는 오해 살 수도 있는 부분들이긴 한데요. 네, 운도 있습니다. 당연히 운도 따라 줘야 되긴 하겠죠. 이게 노력을 하면 본전이라 생각하고 본전 못 찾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당연히. 네. 그러나 이왕이면은 한간에 돌아다니는 이번 주에는 이런 숫자가 나올 것이다 라고 주변에 돌아다니는 숫자, 그 다음에 나름대로 통계를 내본다든지 나름대로 꿈을 잘 꿔서 그거를 숫자로 대입을 해본다든지, 또는 지금과 같이 돌아다니는 숫자와 내가 생각하고 있는 숫자와 또 통계로 내본 숫자와 내 꿈 해몽 숫자를 다 조합을 해서 그걸 섞어서 내 큐브에 돌리듯이 조합기에 돌리듯이 여기다가 조금 더 투자를 한다고 하면 그게 노력이지 않겠느냐라고 생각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네, 보통은 자동에다가 이렇게 체크를 하죠. 이렇게 자동에다가 색칠을 합니다. 그리고 사장님 놓다 놔주세요. 더러는 백지로 내밀고 사장님 종고를 주세요. 그러면 거기에 표에 디스플레이에 나와 있는 쪽에 자동 놓고 체크를 하고 딱 하면 바로 나오거든요. 이게. 아니면 내가 자동으로 찍어놓고 사장님 놓다 놔주세요. 이모 한번 잘 찍어봐요. 여기요. 이렇게 드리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다가 조금 더 노력을 한다 그러면은 음, 반자동이라는 그 개념으로 했을 때에 내가 생각하는, 생각을 하고 있는 숫자를 여섯 개 다 맞추기가 힘들기 때문에 일단 기본 세 개 숫자만 맞추게 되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돈 안 들이고 다음 주에 이 돈 안 들이고 다음 주에 이게 나올 수 있지 않습니까? 여섯 개 다 맞추기는 힘들잖아요. 세 개도 물론 어렵습니다. 그러나 이 세 개의 색깔 쉽게 구분해 중간에다 색깔 또 띄우게 되면 힘들지만 이 세 가지 색깔이 예전에 티비 앞에서 보시면은 티비에 이렇게 표시되어 있지 않습니까?
되지 않습니까? 네, 주변에
이렇게 이 세 가지 색깔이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이 들어가 있는 자체가 뭡니까? 이 세 가지 색깔 가지고 칼라를 만들어서 칼라 티비가 나왔던 거 아니었습니까? 명암에 밝게 되는 어두운 색과 밝은 색을 빼고 이 세 가지 색깔을 합쳐서 칼라를 만들어냈던 칼라 브라운관 시절에 있어서 생각을 해보시게 되면 세 가지 색깔은 구분하기가 좀 쉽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세 가지 숫자만 골라내보자. 예, 아까처럼 통계로 세 개를 골라보고 또 꿈 해몽을 잘 해서 꿈 해몽 숫자를 또 골라보기도 하고 또 한간에 돌아다니는 숫자를 골라보기도 하고 또 이런 것을 조합을 해서 하기도 하고 했을 때 그런 숫자들을 이렇게 넣자는 것이죠. 여기다가 하나 생각한 숫자가 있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하자는 겁니다. 이게 이 숫자는 제가 지금 써게 되면 그럼 숫자를 넣는 것이죠.
이 숫자가 이렇게 나왔다.
이게 이 숫자가 가상으로 한번 여기 적어봤습니다만 이런 식으로 해서 어, 하게 되는 거죠. 음, 예상 것이 많이 없다 그러면 뭐 오 번은 그대로 해서 그냥 자동으로 한다든지 이걸 두 장 산다. 어 그래 그렇게 되면 한 장은 통계로, 또 한 장은 꿈 해몽으로, 또 한 장은 한간에 돌아다니는 숫자로 어, 이렇게 해서 어, 산다든가 이렇게. 그리고 또 한 장 더 보태서 이 세 가지 돌아다니는 숫자들에 합쳐서 이거를 조합을 해가지고 한 장 더 산다든지 이렇게 해서 하게 되면 확률은 좀 더 막연하게 많이 사는 것보다도 이게 좀 가깝게 갈 수 있는 일이지 않겠느냐 라고 생각이 되어지는 것이죠. 이 중에서 어, 본전칙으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 한다 그러면 이제는 다음 주에는 이거 안 사고도 본전에서 했을 때 계속 나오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원가는 그대로 있는 것이고 가면 갈수록 원가가 늘어나니까 당첨 확률이 더 많아질 거 아니겠느냐 하는 것이 반자동이라 이런 것이죠. 그럼 이 세 가지 색깔을 찾아야 되는데 그렇지 않습니까? 예, 통계적으로 같은 경우도 참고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예전에 일 회 때부터 지금까지 당첨되어서 추첨을 쭉 해왔던 숫자까지 통계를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필요가 가지고 갈
물론 빅데이터니까 그게 당연히 필요하겠죠. 일 회 때부터 해서 쭉 하게 되면은 그러기도 좋긴 좋은데, 네, 그러나 일 회 때부터 쭉 해서 하게 되면은 여기서 일 회 때부터 시작을 해서 했다 하실 때 중간에 로또 기계를 한번 바꾼 적이 있을 거 아닙니까? 예전에 화살표로 쏜다든지, 화살로 쏜다든지, 또는 뭐 총으로 쏜다든지, 요즘같이 또 구슬, 네, 담아 뭐 기계가 또 중간에 또 한번 바뀐다든가 하게 되면 여기 이렇게 되어 있는 탁구공처럼 있는 것도 요 숫자 잉크에도 나름대로의 어떤 게 틀리겠습니까? 당연히 글자에 따라서도 어떤 잉크에 따라서 색깔이 무게가 다르다고 생각하게 되면 그럴 거 아니겠습니까? 또 자주 튀어나오고 자꾸 닳고 닳고 그럴 때마다 다른 것이니까. 그래서 일 회 때부터 지금까지 어제까지 지난주까지 했던 것보다는 최근 거를 위주로 해서 십이 회 정도면 충분하지 않겠나 생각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네, 데이터를 뽑을 때에 에, 최대한 많은 걸 가지고 통계를 내게 되면 더 정확히 근사치에 뽑아낼 수가 있긴 있는데, 중간에 기계가 바뀌고 또 중간중간에 뭔가 좀 변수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이하면 배제를 시키고 다시 통계를 잡자 하는 것이 제가 주장하는 이론이거든요. 자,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그렇습니다. 예. 이 세 가지 색깔 가지고도 칼라를 제가 구현한다고 그렇지 않습니까? 이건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니잖아요. 그게 명암이 보태지죠. 네, 밝고 어두운 게 보태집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님도 열두 명, 제자 열두 명으로 내 지구의 복음을 전파하지 않았습니까? 열두 명으로. 네, 일 년이란 삼백육십오 일 숫자도요, 열두 개, 십이라는 숫자 열두 달 가지고 다 표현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루 열두 시간인데, 네, 주야로 나누게 되죠. 이십사 시간을. 그래서 열두 시간으로 나누게 되는데, 시계가 열두 시로 됐잖아요. 열두 시, 오전, 오후, 이십사 있는 경우는 거의 잘 없지 않습니까? 이게, 아, 나눈 걸 생각을 해보세요. 왜 그러겠어요? 이게 태양의 양기가 있는 열두 시간, 일할 수 있는 열두 시간 있는가 하면, 네, 야간에, 네, 어두운 시간에 구울, 좀비, 스파토이, 네, 드라큘라든가 구미호, 어, 데스라이트, 이런 거, 이 음의 기운이 활동하는, 네, 그런 열두 시간. 그래서, 에, N극, 우리가 북, 엔에스 이렇게 있듯이, 이게 어떻습니까? 엔에스, 엔에스가 있듯이 음과 양이 이렇게 있듯이 주간, 야간 이렇게. 그뿐입니까? 십이라는 숫자가. 별들의 점성술 같은 경우도 점성술을 십이운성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십이운성.
근데 사람의 띠도 열둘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열둘. 사람 띠도. 근데 주역을 공부하게 되면은 네, 자신과 추첨 당일을 사주팔자로 풀어보는 그런 운세도 대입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주역. 이게 그렇거든요. 네, 이게 띠도 어, 세 개 되면은 여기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여기서부터. 뭘로 이렇게 빨간 걸로 쓸까? 스타트를. 스타트를 열로 시작을 해야 돼요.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거든요. 여기서부터. 청색으로 시작을 해서. 그리고 딴 온기가 있는 따스 여기 중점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여기서도 출발해요. 자, 주, 여 띠를 하거든요. 띠, 여 띠, 띠, 이 띠, 마디 있죠. 마디, 마디를 건너가는 겁니다. 그래서 자, 주, 인, 묘, 진, 사, 오, 미, 신, 유, 술, 해. 열두 띠잖아요. 이게 열두 띠. 자축, 인, 묘, 진, 사, 오, 미, 신, 유, 술, 해. 이렇게 해서 열두 띠 가지고 우리가 보통 보면 이렇게 이거 하는, 하는 거 봤죠? 이렇게 하는 것이 바로 사주인데요. 그 사주의 근본을 조금 더 공부를 하게 되는 것이 네, 주역이라는 것입니다. 주역. 주역을 공부를 해서 주역을 공부를 해서 네, 추첨 당일을 네, 로또 추첨 당일 시, 분 그거 하고 장소, 그 다음에 뭐 사주에는 그거 들어가지 않습니까? 날짜에 해당되는 건가 그 기운을 보듯이 네, 그걸 가지고 이렇게 해서 하게 되는 거죠. 통계를 열, 그럼 열두 개를 어떻게 낼 것이냐, 조금 더 자세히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떤 기술적 통계, 또 꿈꾼 내용, 네, 당일 사주를, 네, 또 한간에 떠돌아다니는, 네, 이런 거, 어, 이런 걸 각각 모두 조합해서 한번 해보자는 것인데요. 그럼 여기서 네, 기술적 통계, 어떤 그 반자동, 네, 고정수, 고정수는 추출을 어떻게 할 것이냐, 이거에 대해서 잠깐 한번 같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자동으로 체크를 하기 위한 네, 고정수를 먼저 추출을 좀 해내야 되겠는데요. 네, 근간 최근에 네, 십이 회 정도까지 통계치를 가지고 네, 그 중에서 네, 많이 나온 숫자들 있지 않습니까? 그거는 네, 지는 해다. 많이 나오는 숫자는 이미 빠져나가는 수다라고 생각을 하고 제외를 해야 되겠죠. 우리가 그를 제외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 그리고 아직 출현하지 않는, 나오지 않는 그런 숫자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네, 그러한 숫자들은 다시 또 추려서 빼게 되는 거죠. 왜? 언제 뜰지 모른다. 내가 언제 출발할지 모른다. 언제 나올지 모른다. 기다리다 기다리다 나오 이제 나올 차례가 됐다 라는 것이 너무나 통계를 잡기가 좀 오래 걸린다. 네, 그런 그렇기 때문에 네, 나오, 언제 나오지 한번 미지수 그런 건 전부 다 빼고, 많이 나오는 숫자 전부 다 빼고, 네, 그 중간에 이제 스타트를 시작한 숫자, 그리고 이제 기름을 채우고 부릉부릉부릉 붕 악셀을 달 백고동소리 울리면서 출발하는 네, 그런 숫자를 추출해서 그걸 고정수로 택해서 그 고정수하고 또 자동의 운을 보태보자. 예. 그래서 고정수를 여섯 개 다 하는 것은 이미 택하는 것이니까 그렇게 할 수도 있긴 있는데, 거기에 세 개만 머리 아플 것이 아니라 노력의 근가치를 세 개 정도로 한번 맞춰보자 해서 고정수 세 개를 찾아보는 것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 누구나 다 이게 어렵죠. 예. 다만 뭐 그런 식으로 한번 해보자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뭐 제가 이렇게 한다 해서 저한테 돈이 더 들어오거나 덜 들어오거나 그런 내용들은 아니지 않습니까? 뭐 사기친다든가 그런 내용도 아닌 것이고 저하고의 관여 없는 내용이고요. 예. 다만 노력의 가치를 이렇게 한번 해보자. 통계는 이런 식으로 한번 가져오면 어떨 것이냐 라고 저는 말씀드리는 내용입니다. 예. 네, 그래서 일 회 때부터 십이 회 때까지 쭉 추려가지고 그 중에서 많이 나온 숫자는 나오지 않는 숫자는 언제 나올지 모르니까 답답하니까 이 숫자도 빼고, 그래서 지는 해 나오지 않는 미생아 다 제외를 한 상태에서 그 중에서도 지난번에 이 회 나왔던 것이 또 삼 회로 올라오기 때문에 이 회에서 선택을 할, 많이 있네요.
한 번 정도.
예, 이 회에서 또 삼 회에서 사 회로 넘어오는 숫자가 이렇게 있는데, 네, 그렇으면 삼 회에서 이 두 개 숫자 잘 조합을 하고 여기서 조합을 하고 또 여기서 조합을 하고 이의 숫자 가지고, 네, 그런 식으로 해서 어, 몇 게임을 만들어서 하다 보면은 그걸 우리가 보통 제가 말하는 노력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죠. 네, 거기서 어, 세 개씩만 하면 세 개를 몇 개, 세 개짜리를 몇 개 섞어서 만들어서 어, 그거를 몇 타임, 몇 게임으로 만들어서 한번 해보자 라는 것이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면은 그냥 막연하게 아줌마 로또 뭐 그런 것보다는 나의 생각을 접하고 나의 생각을 좀 보태고 나의 노력을 네, 통계적으로 좀 보태서 거기에 운도 좀 보태고, 네, 그리고 한간에 돌아가는 나무에 남들이 생각하는 운도 좀 보태고, 네, 통계적으로도 한번 시간을 들여서 계산 한번 해보게 되고, 네, 그러자는 뜻으로 말씀드리는 것이죠. 네, 로또 사시는 분들, 로또 매주 구매하시는 분들, 네, 그런 음, 분들에게 같이 이런 것을 공유하게 해서 혼자 에, 어떤 일 등을 맞췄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그게 굉장히 길은 것보다도, 네, 이번 주에 예를 들어서 어, 일 등 대략 맞추게 되면 십억인데 몇 명이서 공유해서 일억이라도 타게 되면은 어떻게 됐습니까? 일억이라도가 아니라 그건 엄청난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런 거를 만 원의 수를 가지고 간다는 것이 더 보람되지 않겠습니까? 이게 그러다 보면은 조금 더 네, 다음에 구매할 때도 이제 부담이 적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네, 적게라도 좀 많이 맞춰보자. 네, 그런 각도로 네, 기술적으로 좀 분석도 해보고, 네, 그 다음에 꿈꾼 내용을 숫자로 대입을 해서 네, 또, 어, 주역을, 어, 점성술을 가지고 네, 사주를 네, 당일 날짜로 해서 풀어본다든지, 네, 주변에 같이 공유할 수 있는 사람들, 코드가 맞는 사람들, 네, 그런 돌아다니는 숫자를 예상번호로 또 이 모두를 각각 조합을 해서 한번 해보자 라는 것이 노력의 가치지 않겠느냐 라고 말씀드리는 것이었습니다. 네, 남자 책무 중에는요, 네, 돈 버는 기술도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어, 남자가 아, 밖에서 경제활동을 하기 때문에 남자의 책무, 남자의 임무는 네, 돈 버는 것도 하나에 포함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네, 물론 여성도 여자도 그럴 수 있긴 있죠. 돈 꼭 일을 해서 많이 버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예전에 뭐였습니까? 개주, 개돈 뭐 그런 거 있듯이 그것처럼 뭐 이런 것 또한 나름대로 해본다 그러면은 지금 남자 여자가 다 어디 있습니까? 전부 다 부부가 같이 다 나가서 다 일을 하고 맞벌이를 해서 자식들 때문에 자식들이 유치원 유아원 보내기도 어렵고 그런 상황인데 어떻게 되겠습니까? 조금이라도 좀 벌어서 이런 명절 때 시간을 조금 더 편안하게 보낼 수 있도록, 네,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 챙기면서 밥을 한 끼, 이리와, 야 밥을 한 끼 먹자, 이리와 커피 한 잔 해라, 그럴 수 있는 마음의 여유를 내가 먼저 열고 싶어서 하더라도 부족한 것이 바로 돈이지 않겠나 생각이 된다고 그러면은, 네, 자, 분발합시다. 분발해요. 시간 좀만 내시면서 같이 공유를 하도록 하시죠. 자, 이번 주도 좋은 일만 있기를 기대하면서.
예, 감사합니다.
네, 은행에서 어, 돈 빌려달라고 해서 빌려주면은 친구한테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돈 빌릴 데가 없으니까 돈 빌려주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근데 돈 빌릴 데가 없는데 돈을 빌려주면 언제 갚겠습니까? 언제 받겠냐고요. 회수를 언제 하겠냐고. 예. 아, 은행 보면 몰라요. 돈 빌려줬다가 못 갚게 생겼으니까. 네. 그런 말 있잖아요. 꼭 비 오는 날 우산 걷어들인다고. 비 오는 날 우산을 써야 되는데 돈이 필요할 때 그 돈이 있어야 되는데, 근데 어떻게 되겠어요? 못 받게 생겼으니까 지금이라도 빨빨 걷어들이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그러니까 친구가 돈 빌려주겠어요? 안 빌려주지? 언제, 언제 받겠다고. 저한테 언제 회수하겠다고. 이게 똑같은 입장이거든요. 돈을 빌려달라는 사람이나 이게 돈 잃고 친구 잃는다고 옛말에 그런 말이 있듯이 참 어떤 속담에 맞는지 아리송하게 현실에는 맞긴 맞는데 또 남자가 하는 일이 돈 버는 기술이 있어야 되는 것인데 그 중에 하나가 이게 돈 잃고 친구 잃는다.
돈을 빌려달라는
그러다 보니까 이게 그게 계속 전해져 내려와서 어, 돈 관계에 대해서는 안 하게 되는. 참 어떻게 보면 그렇잖아요. 친구 간에도 돈 거래 않고 그럼 좋지, 깨끗하고. 근데 돈 거래하면서 어떻게 되겠어요? 안 되는 경우는 돈 만날 때는 밥 사고 뭐하고 돈으로 해서 내가 놀아주는 것처럼 느낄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좀 각박하게 표현한다고 그러면 참 돈이라는 것이 어떻게 가치관을 참 하는 게가 어렵습니다. 이게 청명 결백하다시피 해야 되는데 없다 보니까 구걸 구걸하다 보니까 아쉬운 얘기하다 보니까 의가 깨지게 되고 이게 또 지난 우정마저도 갈라지게 되는. 그래서 형제간 부모간에도 그냥 재산 분할하듯이 어떻게 되겠어요? 참 피보다 진하다는 것이 돈이라네. 피보다 진하, 진하다는 것이 돈 같은. 환장해, 환장해. 얘가 참 요즘 사회하고 내가 문제가 되고 얘가 아, 옛날부터 있었어요. 옛날. 돈 때문에 지금 애들을 안 낳, 결혼도 안 해가지고 학교, 각 국민학교, 초등학교 폐교되는 학교들이 지방에는 수없이 늘어나고 나라 지킬 이제 군인도 없게 생겼어. 혼자 대통령 해야 된다니까. <laughs> 자, 우리 비관, 불평, 불만만 하지 마시고 나는 친구한테 밥이라도 한 끼 샀냐 생각을 좋은 식으로 하시면서 그날그날 매사에 열심히 한번 살아보면서 희망을 가지고 또 내일이 태양이 뜬다 생각하고 우리 노력을 하도록 하십시다. 화이팅! 화이팅!